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신랑님 어깨 똑바로 이쪽으로. 그렇죠. 스톱. 자, 그대로 계세요. 여기 보세요. 자, 하나. 신부님 여기 보시고. 자, 하나, 둘. 자, 그대로 촬영합니다. 좋아요. 자, 표정 밝게 이제 치아 보이게. 그렇죠. 그대로 한 번 더. 그대로 갑니다. 신부님 좀 더 진실되게. 치아 보이게. 눈을 뚫지 마세요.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자, 좋습니다. 자, 양가 부모님 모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아버님 얼굴 왼쪽으로 조금만 돌릴게요. 그렇죠. 자, 스톱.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시고요. 자, 그대로 촬영하겠습니다. 신랑님, 신부 쪽으로 약간만 돌아서 보세요. 다리가. 그렇죠. 스톱. 얼굴 오른쪽으로 조금만 돌리고, 얼굴 오른쪽. 그렇죠. 너무 많이 돌렸어요. 조금만. 자, 스톱. 고개 조금 숙이시고요. 그렇죠. 그대로 촬영합니다. 자, 하나. 신부님. 자, 여기 보시고요. 자, 하나. 미소. 좋아요. 치아 보이게 이제. 치아 보이게. 그렇죠. 고개 좀 숙이고. 그렇죠. 그대로. 한 번 더 그대로 갑니다. 눈 감지 마시고요. 자, 한 번 더 그대로. 자, 괜찮습니다. 다음은 양가 가족 친척분을 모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다음은 양가 가족 친척분을 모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아버님, 조금만 더 마실게요. 네. 아버님 좀. 자, 다음은 신랑 신부의 가족 친척분을 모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의 가족 친척 되시는 분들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신랑 신부님 가족 친척 되시는 분들을 모시고 사진 촬영했습니다. 가족 친척 되시는 분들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여기 내려주세요. 자, 여기 가방은 좀 뒤로 뺐다 놓으시고요. 친척분들 아니세요? 네. 자, 가족 친척분들 모시고 사진 촬영했습니다. 가족 친척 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기 가족 친척분들 아니세요? 가방 여자분들이 앞에 있으세요. 여자분들 올라가지 마세요. 앞에 있어요. 자, 여기 앞에 내려주세요. 자, 여기 학생분들, 어린이들은 앞에 나오게 해주세요. 네, 나오게 해주세요. 신랑 신부 자, 앞사람 사이사이 서주세요. 자, 조금 더 나올게요. 조금 더 오시고. 자, 앞사람 사이사이에 서주세요. 여기 내려주세요. 한 칸씩 내려주세요. 자, 앞에 보시고요. 앞사람 어깨 사이사이에 서주세요. 자, 여기 한 칸 올라가 보세요. 한 칸씩. 자, 뒤로 한 칸, 아니, 한 칸 더, 한 칸 더 올라가. 자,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자, 신부님 뒤에 서 계신 여자분들이 좀 더 와요. 자, 조금 더 오시고, 그렇죠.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요. 자, 신랑님 신부 쪽으로 약간만 돌아주세요. 다리가 돌아서 봐주세요. 신랑님이 조금 더 다리가, 그렇죠. 자, 고개 숙이시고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그대로 카메라 보실게요. 자, 신랑님 여기 보세요. 촬영합니다. 신부님 고개 좀 숙이고 카메라 보시고요. 좋아요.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촬영합니다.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그대로 여기 보세요. 치아 보이게. 자, 하나, 둘. 자, 그렇죠. 그대로. 신부님 여기 보고. 자, 하나, 둘. 자, 제가 하나, 둘 하면 딸기 하실게요. 다 같이. 자, 하나, 둘. 아, 소리가 안 난다. 다 같이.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자, 하나, 둘. 자, 되셨습니다. 직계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직계 먼저 찍을게요. 신부 측은 여기서 잠깐 기다리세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고개 조금씩 숙이시고요. 자, 촬영합니다. 어머님, 고개 약간만 이쪽으로. 아니, 조금만. 다시. 네, 스톱. 됐어요. 그대로. 자, 표정 밝게 이제. 치아 보이게. 신부님 뭐 하세요? 조금 더 진실되게. 그렇죠. 여기 보시고 치아 보이게. 으흐 하세요. 네. 신부님, 고개 조금만 숙이고 다시. 자, 얼굴 왼쪽으로 조금만 돌리시고요. 신부님 얼굴 왼쪽으로 조금만. 네, 스톱. 고개 숙이세요. 그대로 여기 보시고요. 자, 그대로, 그대로 갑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한 번 더. 그렇죠. 그대로. 어머니 약간만. 그대로. 아니, 조금만. 그렇지. 아니, 너무 많이 했어요. 조금씩만. 조금만 약간. 스톱. 됐습니다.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아주 잘했습니다. 신부 측 모실게요. 이제 치아 보이게, 치아 보이게 <laughs> 하세요. 조금 더. 그렇죠. 그대로. 자, 한 번 더. 어머니. 조금 더 진실되게 웃어요, 어머니. 조금 더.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해주세요. 자, 신랑님 보기 약간만. 그렇지. 자, 신부님 여기 치아 보이게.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됐습니다. 자, 이쪽 이동할게요. 이쪽. 쭉 이동해보세요. 쭉쭉쭉. 자, 쭉 보세요. 그렇죠. 그대로. 자, 여기도 이쪽 보세요. 이쪽. 자, 한 칸씩. 자, 한 칸 이동하시고. 자, 여기 뒤로 올라오세요. 뒤로. 됐습니다. 자, 앞에 봐주세요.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네.
자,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자, 여기 첫 번째 줄 여자분 키 크시면 조금 이쪽으로 바꿔. 스톱. 됐습니다. 아, 여기 가까이 쓰시고. 됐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줄 여자분들 있죠? 조금만 더 들어와봐요. 두 번째 여자분들만, 스톱. 됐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신랑이 어깨 왼쪽으로 틀어야 돼요. 어깨를 왼쪽으로 돌리세요. 어깨를 이렇게 돌려봐요. 그렇지. 스톱. 됐습니다. 자, 여기 보고. 자, 삐약삐약. 삐용삐용삐용삐용삐용삐용삐용. 그렇지. 삐용삐용삐용. 자, 여기 보세요. 자, 그대로. 자, 그대로 여기 보세요. 촬영합니다. 좋아요. 자, 한 번 더. 자, 신부님 표정 밝게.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자, 되셨고요. 부케 받을 분 나와보세요. 자, 되셨습니다. 자, 그대로. 자, 박수 쳐주시고. 자, 하나, 둘, 던지세요. 던지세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자, 한 번 더. 자, 그대로 갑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던지세요. 자, 되셨습니다. 자, 그대로 계시고 이쪽으로 와봐요. 가운데. 자, 같이 이렇게 손하트 한번 하실게요. 손하트. 자, 손하트, 손하트. 자, 신랑님. 자, 손하트. 자, 여기 보시고, 신부님도 손하트. 자, 갑니다. 여기 보세요. 촬영합니다.
자, 좋아요. 표정 밝게. 자, 한 번 더. 자, 제가 하나, 둘 하면 다 같이 딸기 할게요. 자, 하나, 둘. 조금 더 크게. 자, 하나, 둘. 자, 핸드폰 다 꺼내보세요. 이제 핸드폰. 핸드폰 다 꺼내시고. 자, 핸드폰 높이 들어주시고요. 핸드폰 높이. 자, 그대로 갑니다. 자, 입 맞춤 하시고. 자, 베일 한번 날려주실게요. 자, 그대로 입 맞춤 하세요. 고개 들고. 자, 입 맞춤 하세요. 쭉 들어가요. 쭉. 진짜 하셔야 돼, 신부님. 자, 그렇지. 자, 하나, 둘. 그대로 계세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다시 한 번 입 맞춤. 그렇지. 그대로. 자, 하나, 둘. 자, 수고하셨습니다. 치아 안 보이게 일단. 좋아요. 자, 하나. 미소. 자, 미소 좋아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고 표정 밝게. 치아 보이게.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자, 신랑님 잠깐 나오시고. 좋아요. 자, 신부님 여기 고개 좀 숙이고. 얼굴 왼쪽으로 조금만. 그렇지. 자, 꽃 한번 봐보세요. 그냥 고개 숙여서 신부님. 꽃 보세요. 꽃. 부케 보세요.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계세요. 자, 됐습니다.